사랑하는 기쁨의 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 같이 우리 마가복음 팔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예수를 힐난하며 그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거늘 예수께서 마음속으로 깊이 탄식하시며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 세대가 표적을 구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세대에 표적을 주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다시 배에 올라 건너편으로 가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바로 이전 본문 마가복음 팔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오병이어 때와 같은 기적을 베푸시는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칠병이어의 기적이라고 불리우는 예수님의 또 다른 급식 기적입니다. 예수님께서 축사하사 나누신 일곱 개의 떡과 두 마리의 물고기로 남성만 사천 명의 사람들이 배불리 먹고 일곱 광주리가 남은 그 사건입니다. 다시 한번 예수님께서는 이 표적을 통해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지만 우리의 필요와 우리의 굶주림에 대해 하나님께서 관심을 두셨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이 기적을 통해 다시 한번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은 예수님을 찾아온 바리새인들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바리새인들이 어떠한 마음으로 예수님 앞에 나왔다라고 이야기합니까? 오늘, 오늘 말씀은 그들이 예수님을 힐난하는 마음으로 찾아왔다, 비난하고 조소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찾아왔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힐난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들이 예수님을 힐난하는 그 마음은 어디로부터 비롯된 것이었을까요? 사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사역하시기 전에는 당연히 이 바리새인들이 종교적인 리더였습니다. 이 바리새인들이 유대 안에서 종교적인 리더십을 가지고 사람들을 지도하고 사람들을 이끌었습니다. 사람들은 이 바리새인들의 종교적인 권위를 인정하였고 따랐습니다. 당연히 이들은 그 종교적인 권위로 말미암아 사회 안에서 그들의 지위를 지원받는 위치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오시고 난 후 전혀 다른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온 유다의 대중들은 예수 그리스도께 열광합니다. 예수님의 주 활동지는 바리새인들이 활동하던 예루살렘과 멀리 떨어진 갈릴리 지역이었지만 예수님에 대한 소식은 금세 예루살렘까지 전해졌습니다.
당연히 예루살렘 성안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식으로 가득 찼을 것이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예루살렘을 떠나 지방으로 다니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수많은 사람들이 왜 예수님을 찾았을까요? 대중들이 예수님을 찾은 이유는 그 가르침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하고 그 말씀에 권위가 있으며 생명이 있었기 때문이었다라고 말씀 기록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굶주린 영혼들을 만지기 시작했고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 의해 오염됐던 그들의 종교관은 예수님으로 인해 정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힐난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바리새인들이 진정으로 보여야 할 행동은 메시아 되신 예수님 앞에 지난 자신들의 잘못된 가르침을 뉘우치고 회개하는 일이었을 것입니다. 이 회개만이 그들이 잃어버렸던 생명을 되찾는 일이었을 것이에요. 하지만 그들은 그 회개가 자신들의 가진 것을 모든 가진 것을 빼앗아갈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들이 이루어 놓은 사회적인 지위, 경제적인 이득, 대중적 존경심들이 예수님께 잘못을 시인함과 동시에 사라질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결국 이들은 본능적으로 회개보다 예수님을 공격하는 편을 택했습니다. 결국 그들이 영적 전쟁에서 패배해버린 것이에요. 그들의 삶 가운데 선택할 기회가 없었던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들은 회개보다 예수님을 배척하는 편을 택했습니다. 결국 이들은 이 바리새인들이 살고 있던 예루살렘을 떠나 예수님이 사역하시던 지방으로 찾아옵니다. 먼 길을 여행했을 것이에요. 또한 예수님이 그곳에 계시지 않았더라면 그들은 그들의 출세가 달려있는 야망의 땅 예루살렘을 떠나 아무도 돌아보지 않는 땅, 영적 황무지인 갈릴리 지역을 밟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찾아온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구한 것이 무엇입니까? 다름 아닌 표적입니다. 여태까지 예수님께서 유다 땅에서 보이신 것이 표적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은 무수한 표적을 유대 땅에서 보이셨어요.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그것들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결국에 자신들의 눈앞에서 또 다른 표적을 구할 것을 예수님께 요구합니다. 바울이 고린도전서에서 말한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구한다라는 말이 바로 이 바리새인들의 행동에서 비롯된 표현입니다.
이스라엘을 출애굽한 모세부터 유대인은 늘 하나님과의 대면에서 표적을 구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얻은 대표적인 표적은 자신이 들고 있던 지팡이를 땅에 던지자 뱀이 되고 뱀을 다시 집어들자 지팡이가 되는, 아, 지팡이가 되는 표적이었습니다. 이후로 늘 유대인들은 하나님께 표적을 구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표적으로 증명해 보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 앞에 또 다른 표적을 보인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그러했던 것처럼 그들은 다시 그들의 상황이 불리해지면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비난하고 예수님을 공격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또 다른 표적을 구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깊이 탄식하십니다. 이런 그들의 신앙에 깊이 탄식하세요. 그들 앞에서 또 다른 표적을 보이신들 그들이 회개의 길로 들어설 것 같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기쁨의 성도 여러분, 신앙은 증명이나 표적에 대한 부분이 아니라 믿음에 대한 영역입니다. 여태까지 우리의 삶 가운데 행하신 주님의 일들이 부족해서 우리가 주님을 믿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믿음이 없어서 우리가 주님을 믿지 못하는 것이죠. 표적이 없어서, 지혜가 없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누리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을 주님으로 인정하지 못하기에, 믿지 못하기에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잃어버리고 또다시 표적을 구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우리는 표적을 구하는 것이 믿음이 아니라 주님을 따라가는 것이 믿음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 주님을 따르는 가운데 하나님의 표적은 당연히 우리의 눈에 보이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바리새인들처럼 표적을 구합니다. 주님, 이 일을 이루어 주십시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우리의 삶 가운데 증명해 보여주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믿음은 이러한 표적 구함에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주님으로 인정하는 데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주님으로 인정하고 주님을 따를 때 주님께서 베푸시는 참된 표적이 바로 우리가 주님을 따르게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주님께서 베푸시는 참된 표적입니다. 우리가 모든 삶의 영역에서 믿음으로 주님을 인정할 때 이러한 뻑적한 표적이 하나님 나라를 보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이 하나님의 표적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살, 우리의 삶이, 우리의 대화가, 우리의 삶의 모양이 하나님 나라를 대변하게 될 것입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믿음으로 주를 따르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표적을 구하는 바리새인들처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믿음이 연약함을 다시 한번 인정합니다. 주님, 그러나 우리가 표적보다는 주님과 동행하는 편을 택하게 하여 주시고 그 동행 가운데 주님께서 베푸신 진정한 표적을 우리로 하여금 발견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의 삶이 예수를 닮아 있음에 그 표적을 인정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깊어질 수 있도록 주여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